발이 안 움직이잖아.
함께 가자, 골드치즈 쿠키. 내 너를 내 주인의 발 앞에 끌고 가 치하를 받을 것이다.
스모크 치즈맛 쿠키, 당장 여기서 벗어나거라!
여기는
앞이 하나도 안 보이...
마법진이 빛났다! 사프란 몰스맛 쿠키님! 사프란 몰스맛 쿠키님이십니까?
하필이면 향신료 폭풍이 몰아칠 때 돌아오다니 재수가 없군.
앞이 안 보여. 사프란 몰스맛 쿠키님! 목표 대상은 확보하셨습니까?
그래, 내가 분명 끌고 왔다. 어디, 분명 이 근처에 있을 거야. 기껏 끌고 왔는데 보이지도 않다니. 골드치즈 쿠키, 어디 있는 거냐?
이게 대체 무슨...
조용히 하십시오. 일단 저들에게서 멀어져야 합니다. 여기가 정확히 어딘지는 몰라도 저들 근처에 있는 건 현명한 선택이 아닙니다.
그래.
어딜 가려는 거냐? 이봐! 어선.
하지만 폭풍이 너무 거셉니다! 앞이 보이지도 않...
젠장, 다 잡아와놓고 코앞에서 놓쳐버렸잖아.
어떡합니까? 버닝 스파이스 쿠키님께서 이를 아시면 저희 다 가루 신세입니다!
우선 폭풍이 멈출 때까지 대기했다가 넛맥 타이거맛 쿠키에게 전력을 보내야겠다. 새를 놓쳤지만 아직 새장 아니니 수색을 시작해야 한다고 전하도록.
예, 알겠습니다.
여기 마을이 보입니다. <coughs> 폭풍 한번 맵기 그지없군요.
무슨 먼지가 이리 매캐하단 말이냐. <coughs> 어디든 들여보내달라 하자꾸나.
이 집이 마지막 집입니다. 제발 문 좀 열어주게. 해를 끼치지 않을 걸세.
어서 들어오세요, 비.
고맙다, 꼬마야.
이걸로 눈을 닦으세요. 신선한 라씨예요, 피.
아, 그래. 이제 좀 살겠구나.
금방 괜찮아졌죠, 피. 라씨로 세수하면 강한 향신료를 뒤집었어도 금방 괜찮아져요, 피.
온몸이 향신료 가루 투성이가 됐군. 아무튼 잘했다, 꼬마야.
아주 기특한 꼬마로구나. 짐이 내게 상을.
그런데 왜 밖에 나가 있었어요, 피? 조상들의 마음이 휘몰아칠 땐 나가지 말아야 하잖아요.
조상들의 마음?
네, 저기 밖에 날리는 향신료 가루들이요. 전부 부서진 향신료 일족들의 가루잖아요, 피.
저게 다 부서진 쿠키 가루라고?
아가, 내가 문을 열지 마.
족장님, 하지만...
낯선 향신료여, 미안하지만 빨리 나가주시게, 피.
이봐, 우리는 위협하러 온 게 아니다. 그저 폭풍을 피하고 싶었을 뿐이야.
우리도 내쫓고 싶은 게 아니오, 피. 허나 우리가 조금이라도 수상한 모습을 보이면 향신료 군대들이 우리 쿨피숭이들을...
향신료 군대들? 너희도 같은 땅의 향신료들 아니냐? 그들이 너희를 해치려 한단 말이냐?
대다수의 향신료 맹수들은 우리같이 약한 향신료는 거들떠보지 않소. 안 그런 향신료도 있지만 거의 없다고 봐야 하지, 피. 그러나 그보다 중요한 건 파괴신이 돌아오셨다는 사실이요, 피.
파괴신. 그가 버닝 스파이스 쿠키요?
파괴신 밑에 모이기만 하면 향신료 맹수들은 그 주인만큼이나 잔인하고 포악해지지. 그분의 명령이면 친구여도 서로 공격해야 하며 가족이어도 뿔뿔이 흩어져야 해.
족장님...
폭풍을 피하고 싶다 했지, 피. 라시샘으로 가는 길을 알려주겠소. 그러니 제발 떠나주시오, 피. 우리는 그저 살고만 싶소.
부수려 하지도 않았건만.
됐다. 쿨피숭이 족장이여. 그대의 소원은 이루어질 것이다. 잘 있거라, 꼬마야.
잘 가요, 피.
그럼 이제 이게 다 무슨 상황인지 좀 똑바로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대체
너희가 잠들어 있던 동안 퓨어 바닐라 쿠키가 짐에게 소울잼의 이전 주인에 대해 알려주었다.
소울잼의 이전 주인이요?
그래. 예전엔 우리 소울잼보다 강한 소울잼을 가진 최초의 영웅들이 있었다 했다. 그러나 타락한 영웅의 힘을 마녀가 반으로 나누었고 새로운 영웅인 우리가 그 반쪽을 가진 거라 하더구나.
그렇다면 필시 이 버닝 스파이스 쿠키라는 놈이 골드치즈 쿠키님의 소울잼을 가졌던 놈이겠군요.
그래. 그리고 짐의 소울잼을 노리고 있겠지. 버닝 스파이스 쿠키가 어떤 방법으로 소울잼을 뺏으려 할까? 너도 짐의 소울잼을 탐내지 않았느냐? 좀 생각해 보거라.
즐거운 기억을 되살려주셔서 황송합니다. 쿨피숭이 족장이 저리 두려워할 정도라면 분명 잔혹하고 강력하며 폭력을 즐기는 자일 겁니다. 그런 쿠키라면 골드치즈 쿠키님을 쫓아야 하는 이 상황을 오히려 즐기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낯선 곳에서 군단과 타락한 영웅의 사냥감이 된 게로구나. 그래도 이 사냥이 골드치즈 왕국에서 벌어지지 않아서 다행이다.
그야 제 영토에서 이 짓을 벌여야 완벽한 몰이를 할 수 있기 때문이겠죠.
그래, 그러니 다행 아니냐. 짐의 보물들은 완벽하게 안전하다. 저들은 짐에게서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다. 그러나 짐이 저들의 영토에 왔으니 짐은 이곳에서 무엇이든 가져갈 수 있겠지.
설마 지금 생각하시는 게... 안 됩니다. 안 됩니다, 골드치즈 쿠키님. 지금 당장 골드치즈 왕국으로 돌아가는 길을 찾아 헤매도 모자랍니다. 우리는 여기의 위치도 돌아갈 방법도 아무것도 모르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 상황을 이용하자는 거다. 우리를 이곳에 끌어들인 걸 후회하게 만들어줘야지.
골드치즈 쿠키님!
어차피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헤매야 한다면 그동안에 가질 수 있는 건 다 가지고 돌아가야겠다. 이 땅에 군대는 얼마나 있는지, 싸우고 싶긴 한지, 그들의 지배자를 얼마나 두려워하는지. 내 힘을 가지고 있었다는 저 버닝 스파이스 쿠키는 얼마나 강한지, 나와 무엇이 다른지, 얼마나 강한지 다 알아내서 내 손에 움켜쥐고 돌아가야겠단 말이다. 단 한 톨도 흘리지 않고! 국으로 돌아갈 수 있을지도 대충 헤아릴 수 있겠지.
나쁘진 않겠군요. 올라가다 들키면 전 군단의 표적이 되는 것만 빼고 말입니다.
<laughs> 걱정 말거라. 짐의 날개면 바로 날아서 따돌릴 수 있으니.
제 걱정입니다. 그냥 얌전히 치즈볼새들을 따라갈걸. 애초에 왜 모짜렐라 맛 쿠키나 바스크 치즈 맛 쿠키를 깨우지 않고 절 깨우신 겁니까?
모짜렐라 맛 쿠키나 바스크 치즈 맛 쿠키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같이 싸우려 들 것 같았단 말이다. 짐이야말로 묻고 싶구나. 대체 왜 돌아왔던 게냐? 너는 짐보다 스스로를 더 아끼고 또 왕국을 아끼고 있으니 영혼 치즈들을 잘 들고 보관소까지 갈 줄 알았다.
모릅니다. 골드치즈 쿠키님의 의도를 거스르는 게 제 천성인 모양이죠.
이거 길 곳곳이 싸움판이로군.
별것 아닌 이유로 싸우는 것 같고요. 난폭한 녀석들입니다.
뭐? 우릴 말하는 거냐? 너희 뭐야? 이 근처 녀석들도 아닌 것 같은데 왜 여기서 얼쩡거리는 거야?
소라는 버리고 싶지 않건만.
굳이 싸워서 눈길을 끌 필요 없겠죠. 제가 훈연으로 처리하겠습니다. 내 말에 복종해라. 얌전히 길을 열어라!
얌전히 길을... 으치! 뭐야 방금!
이런, 지속 시간이 짧잖아.
이미 매캐한 동네라 연기도 금방 적응하는 건가?
연기 냄새는 제법 좋다만 그걸로 날 굴복시킬 수 있을 것 같으냐? 본때를 보여주지.
뭐야, 저 녀석. 저 매운 향신료 가루를 일부러 들이마셔?
<laughs> 으아! 덤벼라! 두 놈 다 깔아뭉개주마!
너희는 대체 뭐가 문제냐?
괜찮다. 연기로 좋게 넘어가려 해줘도 스스로 기회를 걷어차는데 어쩌겠느냐. 주먹으로 깨우쳐주는 수밖에!
아야야야! 항복! 항복!
차라리 향신료 가루를 들이키지나 말지. 재채기로 힘 빠질 텐데 왜 싸우기 전에 들이킨 거냐?
노인 강해 보였으니까 당연히 향신료 가루를 들이마셔야지. 좀 강해져야 싸울 맛이 날 것 아니냐.
참 변함이 없어.
어서 가기나 하시죠. 갈 길이 바쁩니다.
깨어난 이후로 네 말이 제법 시건방진 것 같은데 짐의 착각이더냐?
향신료 폭풍 때문에 제가 좀 난폭해졌나 보죠.
아닌 것 같은데. 그것 때문이 아닌데. 이제 곧 라씨샘이 보여야 할 텐데. 그렇지 않으냐?
예. 쿨피숭이 족장이 알려주기로는 이 길이 맞습니다.
아니, 이러시면 안 된다니까요, 피.
이건 쿨피숭이 목소리 아닙니까?
곤경에 처한 모양이군. 가자!
좀 가자면 가자고. 왜 답답하게 말을 안 들어?
저는 라시지기인걸요. 안 갈 겁니다.
곤란해 보이지?
곤란해 보이는군요. 쿨피숭이들은 개중 소심한 향신료 일족인 것 같았는데 말입니다. 하지만 아까 들었다시피 다른 향신료들 앞에서 쿨피숭이를 도와주면 그것도 문제가 됩니.
<laughs> 걱정 말거라. 누가 도와준다더냐? 걱정 말고 지켜보거라. 짐이 누구더냐? 세상 제일 가는 욕심쟁이 아니더냐?
아니, 잠깐!
거품 가득한 라씨는 내가 차지하려 했는데 감히 누가 라씨지기를 납치하려 하느냐?
예?
에?
그만 싸우세요, 피!
왜 그러느냐? 도와주려는 거니 걱정 말고 얌전히 있거라.
그게 아니에요, 피. 후추 천상갑 족장님은 날 해치려던 게 아니에요, 피. 포악한 향신료 맹수들이 밀려올지도 모르니 빨리 도망가라고 설득하고 계셨다고요, 피.
아, 그런 거였느냐?
진작 말하지 그랬느냐.
말을 틈새도 없이 두들겨 놓고!
아무튼 두 분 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라씨라도 한 잔 드실래요, 피?
좋지. 그걸로 세수하면 향신료 폭풍이 와도 괜찮더구나.
저희 라씨가 여러모로 반죽에 좋지요, 피. 어라? 근데 이마에 그 반짝이는 건 뭔가요? 낯익게 생겼는데.
그러게. 꼭 버닝 스파이스 쿠키님의 soul gem처럼 생겼는걸?
<clears throat> 그저 보석 장식일 뿐이요. 우연처럼 비슷한 모양으로 깎은 거겠지.
그런가? 하긴 모양이야. 얼마든지 겹칠 수 있는 거니.
기억났어요. 저거 라시샘의 바위에서 본 거랑 비슷하네요, 피.
그림 밑에 뭔가 적혀 있습니다. 이게 라시지기가 말한 그 전설인가 보군요.
태초의 힘이 반으로 쪼개졌도다. 하나는 신의 것, 하나는 악마의 것. 하나가 돌아올 때 다른 하나도 돌아오리니 신과 악마의 재회를 피하라. 이는 화마를 피할 수 없음이니라. 신이시여, 부서지는 우리를 어여삐 여기소서.
내용이 기이하군. 신은 나인데 악마는 누구일까?
이들이 버닝 스파이스 쿠키의 백성인데 당연히 버닝 스파이스 쿠키를 신이라 부르는 거겠지요. 악마가 골드치즈 쿠키님입니다.
악마? 지미? 내가?
쉿, 이 발소리 들리십니까? 군대의 기척입니다.
족장님, 그렇게 무작정 혼자 가시면 어떡해요?
시끄러워! 무서워서 저절로 발이 튀어나가는 걸 어떡해!
다른 일족의 사단도 모여들고 있어요. 고스네이크 일족, 사프란물소 일족, 넛맥 타이거 일족까지 전부요. 선발대라고 그렇게 뻐기던 사프란물소 족장이 버닝 스파이스 쿠키님의 소울잼 도둑을 놓쳐버렸대요. 우리는 앞으로 달려가면서 그 소울잼 도둑을 찾아내 잡아야 한대요.
그 놈은 또 어떻게 찾아? 버닝 스파이스 쿠키님의 soul gem 반쪽을 가지고 있으면 그 도둑놈도 버닝 스파이스 쿠키님만큼 세다는 거 아니야? 우린 이 soul gem 모양만 비슷한 보석 투구를 쓴 놈도 못 이기는데 그런 놈을 어떻게 잡으란 말이야!
<clears throat> 그거 참 어려운 일이겠구나.
우리 조상님은 대체 진작 이 땅을 탈출하지 않고 왜 여기서 살고 있었던더라?
그야 탈출하다가 걸리는 것도 무서웠겠죠.
그건 그래.
저 말대로라면 이제부터 우리 왕국에 쳐들어왔던 것보다 몇 배는 많은 향신료 맹수무리가 몰려든다는 거군요. 아마 어마어마한 속도로 달려오고 있을 겁니다.
원래 좋은 치즈에는 파리가 꼬인다고 하지. 파리떼가 대체 얼마나 있는지 보러 가자꾸나.
<clears throat> 아무튼 들었지, 라시지기? 우리가 와서 망정이지. 다른 향신료들이 몰려왔으면 라시 샘은 다 엉망진창이 됐을 거야. 우리가 안전한 곳까지 데려다 줄 테니까 빨리 같이 가자고.
그럼 저분들은...
우린 걱정 말거라. 우리도 곧 다른 곳으로 떠나려 했으니.
라씨지기야. 두려운 와중에도 라씨를 나눠주어 고마웠다. 언젠가 네 친절을 보답받는 날이 꼭 오리니 그때까지 몸을 잘 챙기거라.
저기다! 전 날개 달린 노란 놈 맞지?
잡아라! 먼저 잡는 놈이 큰 상을 받는다고 했어!
이런. 이제 향신료 맹수들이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왕국을 처음 쌓아 올리던 때가 생각나는구나. 치즈더스 두더지들과도 이렇게 싸웠는데.
그 잔당들이 나중에 몰려왔던 때도 있었지요. 저랑 바스크 치즈맛 쿠키가 구멍을 틀어막느라 얼마나 고생했는지. 그에 비하면 저런 녀석들은 연기가 없어도 충분합니다. 오랜만에 주먹질이나 같이 하시죠.
<laughs> 좋다. 그때처럼 날 뛰어보자꾸나. 그래서 뛰어내릴 각오도 해야겠구나.
마음대로 하십시오. 금가면 또 꿰어 맞춰 주실 테니 걱정 없이 뛰어내리렵니다.